지금 당장 목을 만져보세요. 딱딱하게 굳어있지요. 이것이 당신의 수명을 10년 줄이는 시한폭탄입니다. 현역 한의사 소병철입니다. 제 나이 87세, 아직도 하루 8시간 진료를 거뜬히 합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목이 굳으면 10년 빨리 늙고 치매, 고혈압, 당뇨병이 빨리 찾아옵니다. 제가 50년간 환자 10만 명을 진료한 결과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젊음을 되찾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지 않으면 평생 약만 먹다가 병원 신세를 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단 5분만 투자하시면 건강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당신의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병원에 오는 환자 100명 중 99명은 목이 굳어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이 자신의 목 상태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프지 않으니 괜찮아요라고 생각하시나요? 큰 오해입니다. 우리 몸은 통증에 익숙해집니다. 마치 꽉 조이는 구두가 시간이 지나면 편하게 느껴지는 것처럼요. 하지만 그 통증은 계속 몸을 망가뜨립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온몸이 뻣뻣하신가요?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둔한가요? 자주 어지럽거나 혈압이 오르내리나요? 이유 없이 불안하고 우울한가요? 잠을 깊이 자지 못하나요? 이 모든 원인이 굳은 목에 있습니다. 목은 우리 몸의 생명선입니다. 뇌에서 내려오는 모든 신경이 목을 통과합니다. 이 통로가 좁아지면 우리 몸의 신호체계가 망가집니다. 제 어머니도 오랫동안 원인 모를 어지럼증으로 고생했습니다. 큰 병원을 다 돌아다녀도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이 목풀이 운동을 시작한 지 3주 만에 어지럼증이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건강하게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10년의 젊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약을 먹거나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 5분만 투자하세요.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가 어디일까요? 심장. 네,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50년간 진료하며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만성질환은 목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70대 이상 노인분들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병도 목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런 만성병을 악화시키는데 목 건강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목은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닙니다. 뇌에서 내려오는 모든 명령과 몸에서 올라가는 모든 감각이 이 작은 통로를 지나갑니다. 특히 목에는 두경관절이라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머리와 목이 만나는 이 부분은 우리 자율신경계의 중심입니다.
김 할머니는 10년 넘게 고혈압과 불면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혈압이 오르내렸고 잠들기까지 항상 2시간 이상 걸렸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니 약으로 관리하세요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진찰해보니 김 할머니의 두경 관절이 심하게 비틀어져 있었습니다. 목 근육이 돌처럼 딱딱했습니다. 8주간의 목 치료와 운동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잠도 잘 자게 되었습니다. 약의 양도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박 선생님은 갑자기 찾아온 심한 어지럼증으로 일상생활이 불가능했습니다. MRI, CT 등 모든 검사를 했지만 이상이 없었습니다. 진찰 결과 목의 위쪽 근육이 극도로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이 근육 긴장이 뇌로 가는 혈액을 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목 치료를 시작한 지 3주 만에 어지럼증이 80% 좋아졌습니다. 6주 후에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은 약해지고 인대는 굳어집니다. 평생 잘못된 자세로 살아오면서 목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에서 나이가 들면 그 불균형은 더 심해집니다. 특히 충격적인 사실은 목이 1cm 앞으로 나올 때마다 목에 가해지는 부담이 3.5kg씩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보통의 거북목이라면 목은 매일 추가로 10kg에서 15kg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셈입니다. 마치 10kg 살포대를 하루 종일 목에 걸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목 문제는 우울증, 불안감, 만성 피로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이 정신건강에도 직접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한 할아버지는 3년 넘게 우울증으로 고생했습니다. 항우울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진찰 결과 목에 심한 변형과 자율신경계 불균형이 발견되었습니다. 목 치료와 운동을 4개월 하자 우울 증상이 크게 줄었고 6개월 후에는 항우울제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목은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니라 우리 몸과 뇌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이 다리가 무너지면 우리 몸 전체가 무너집니다. 이제 우리 몸에 숨겨진 보물, 미주신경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병원에서 모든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몸은 계속 아프신 적 있으신가요? 또는 약을 먹어도 좋아지지 않는 경우 있으신가요? 이런 문제의 핵심에 미주신경이 있습니다. 미주신경이란 무엇일까요? 이름은 어렵지만 우리 몸의 평화신경입니다. 뇌에서 시작해 목을 지나 심장, 폐, 이장, 간 등 주요 장기까지 연결되는 가장 긴 신경입니다. 중요한 점은 미주신경이 우리 몸의 휴식과 소화 기능을 담당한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몸을 편안하게 하며 치유와 회복을 돕는 신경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미주신경이 지나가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목입니다. 목이 굳으면 미주신경이 압박을 받고 그 결과 우리 몸 전체의 자율신경계가 균형을 잃습니다. 이 할머니는 수년간 만성 소화불량, 불면증, 원인 모를 두통으로 고생했습니다. 많은 병원과 약물 치료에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진찰해보니 이 할머니의 목은 나무 토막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특히 미주신경 주변이 심하게 압박받고 있었습니다. 미주신경 자극법과 목 풀기 운동을 시작한 지 2주 만에 소화가 좋아지기 시작했고 4주 후에는 잠도 잘 자게 되었습니다. 두통도 크게 줄었습니다. 미주신경 기능이 저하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소화불량, 변비, 설사 등이 생깁니다. 염증이 늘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거나 혈압이 불안정해집니다. 숨이 차거나 호흡이 얕아집니다. 불안, 우울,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집니다. 놀랍게도 이런 증상들은 많은 노인분들이 일상적으로 겪는 문제들입니다. 대부분의 의사들은 이것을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50년의 경험을 통해 확신합니다. 이런 문제들의 많은 부분은 미주신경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으며 목 건강을 회복하면 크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미주신경 기능이 좋을수록 염증이 줄고 면역력이 좋아지며 잠도 잘 자고 심지어 오래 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미주신경의 기능을 높일 수 있을까요? 매우 간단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깊은 복식 호흡입니다. 하루에 5분에서 10분만 연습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목과 어깨의 긴장을 푸는 것입니다. 웃음과 대화입니다. 웃거나 말하는 것은 성대를 진동시켜 미주신경을 자극합니다. 콧노래 부르기입니다. 이것도 성대를 울려 미주신경을 자극합니다. 차가운 물로 얼굴을 씻는 것입니다. 차가운 자극은 미주신경 기능을 즉시 높여줍니다. 박 할아버지는 심장 부정맥으로 오랫동안 고생했습니다. 약물 치료를 받고 있었지만 자주 두근거림과 어지럼증을 느꼈습니다. 미주신경 자극법을 알려드리고 매일 5분씩 실천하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한 달 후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두근거림이 크게 줄었습니다. 주치의도 놀랐다고 합니다. 강 할머니는 만성장염으로 고생했습니다. 여러 약물 치료에도 증상이 자주 재발했습니다. 목풀기 운동과 복식 호흡을 꾸준히 한 결과 6개월 만에 염증 수치가 정상이 되고 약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방법들이지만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활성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미주신경과 목 건강의 연관성을 이해하는 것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우리 몸은 놀라운 자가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이 제대로 발휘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제가 50년 임상 경험을 통해 개발한 목 풀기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법은 단순히 목 통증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전신 건강을 회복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특히 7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약보다 더 효과적인 자연치유법입니다. 오늘 배우실 운동들은 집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 5분에서 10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봅시다. 먼저 편안한 의자에 앉으세요. 등받이에 등을 붙이지 않고 허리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 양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놓고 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어깨의 긴장을 풀고 심호흡을 3번 합니다. 첫 번째 운동은 경추 스트레칭입니다. 천천히 턱을 가슴 쪽으로 내립니다. 목 뒤쪽이 편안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만 내리세요. 이 자세로 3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머리를 원래 자세로 돌려놓습니다. 이번에는 천천히 고개를 뒤로 젖힙니다. 통증이 있거나 어지러움을 느끼면 무리하지 마세요. 역시 3번 깊게 호흡합니다. 이 동작을 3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경추 전체를 부드럽게 움직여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굳어있는 목 근육을 서서히 풀어줍니다. 특히 오랫동안 거북목 자세로 살아온 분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목 앞쪽의 근육은 짧아져 있고 뒤쪽 근육은 지나치게 늘어나 있는 상태를 바로잡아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어깨 풀기입니다. 양손을 어깨에 올립니다. 팔꿈치로 천천히 큰 원을 그립니다. 앞으로 5회, 뒤로 5회 원을 그리세요. 어깨가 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어깨는 항상 내려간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 운동은 어깨 주변의 근육, 특히 승모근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 근육들은 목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 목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 운동은 두경관절 풀기입니다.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턱을 약간 안으로 당겨 목을 곧게 세웁니다. 머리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귀가 어깨에 닿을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하게 기울이세요. 세 번 깊게 호흡한 후 천천히 머리를 중앙으로 돌려놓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각 방향으로 3회씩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두경 관절 주변의 작은 근육들을 풀어주는데 탁월합니다. 이 부위는 자율신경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이 운동만으로도 혈압 안정, 소화 기능 개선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운동은 미주신경 자극 호흡법입니다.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습니다. 코로 천천히 4초간 숨을 들이마십니다. 2초간 숨을 참습니다. 입으로 6초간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때 후 하고 소리를 내면서 내쉬면 더 효과적입니다. 이 호흡을 10회 반복합니다. 이 호흡법은 미주신경을 직접 자극하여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스트레스 감소, 혈압 안정, 면역력 강화에 즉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척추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앉아 양손을 머리 뒤에서 깍지를 낍니다. 천천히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세 번 호흡한 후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같은 방법으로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각 방향으로 3회씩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등 근육과 척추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목과 함께 등 근육의 균형을 잡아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5가지 운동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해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한 달이면 혈압, 혈당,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3개월이면 만성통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제가 진료했던 이 할아버지는 이 운동을 3개월간 꾸준히 한 결과 15년간 먹던 고혈압약과 당뇨약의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의 말씀을 빌리자면 마치 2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 운동의 가장 큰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TV를 보면서도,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심지어 화장실에 앉아있을 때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3주 이상은 매일 해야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직접 경험한 놀라운 치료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윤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윤 여사님은 20년 가까이 편두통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한 달에 10일 이상을 진통제에 의존했고 심할 때는 아예 방에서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진찰 결과 윤 여사님의 목은 한쪽으로 심하게 기울어져 있었고 특히 후두하근이라는 부위가 극도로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이 근육의 긴장이 두통의 주요 원인이었던 겁니다. 목풀기 운동과 함께 후두하근 마사지를 꾸준히 하도록 권했습니다.
처음 2주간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3주차부터 두통의 빈도가 줄기 시작했고 2개월 후에는 한 달에 2, 3회로 줄었습니다. 6개월 후에는 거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윤 여사님은 20년 만에 처음으로 약 없이 살고 있다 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두 번째는 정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정 할아버지는 파킨슨병 초기 증상으로 손떨림과 보행장애가 있었습니다. 약물 치료를 받고 있었지만 부작용으로 메스꺼움과 어지럼증에 시달렸습니다. 진찰해보니 정 할아버지의 목은 마치 시멘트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특히 미주신경이 지나가는 경로가 심하게 압박받고 있었습니다. 미주신경 자극법과 목 풀기 운동을 꾸준히 하도록 했습니다. 놀랍게도 3개월 후 손떨림이 30% 정도 감소했고 걸음걸이도 더 안정되었습니다. 약물의 용량을 줄일 수 있었고 부작용도 크게 줄었습니다. 정 할아버지의 주치의도 놀라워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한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주신경의 기능이 회복되면서 뇌의 도파민 균형이 개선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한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이는 틱 장애로 인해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얼굴을 찡그리거나 눈을 깜빡이는 증상이 심했습니다. 진찰 결과 이 아이의 두경 관절이 심하게 비틀어져 있었습니다. 목 근육의 불균형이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틱 증상을 악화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이에게 맞는 부드러운 목 풀기 운동을 가르쳐주고 부모님께도 아이의 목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2개월 후 틱 증상이 50% 이상 줄었고 6개월 후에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선생님들도 아이의 변화에 놀라워했습니다. 약물 치료 없이도 이런 개선이 가능하다는 것에 모두가 감탄했습니다. 네 번째는 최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최 선생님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진단받고 약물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늘 피곤하고 체중이 증가하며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진찰 결과 최 선생님의 목은 극도로 긴장되어 있었고 특히 갑상선 주변 근육이 단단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이 근육 긴장이 갑상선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목 풀기 운동과 함께 갑상선 주변 마사지를 교육했습니다. 3개월 후 갑상선 기능 검사 수치가 개선되기 시작했고 6개월 후에는 약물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에너지 수준도 크게 향상되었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감소했습니다. 이 모든 사례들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목 건강이 단순히 목 통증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의 열쇠라는 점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목 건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이 간단한 운동들로 수십 년간 고생하던 만성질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지 않고 무시한다면 계속해서 원인 모를 통증과 질병으로 고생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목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일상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목 풀기 운동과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첫째, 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TV를 볼 때나 책을 읽을 때 목을 앞으로 빼지 마세요. 목을 똑바로 세우고 시선만 아래로 향하도록 합니다. 스마트폰을 볼 때는 눈높이로 들어 올려서 보세요. 둘째, 적절한 베개를 사용하세요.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목의 곡선을 변형시킵니다. 목과 머리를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세요. 셋째, 자주 스트레칭하세요. 한 자세로 30분 이상 있지 마세요. 30분마다 일어나서 목과 어깨를 풀어주세요. 넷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과 인대가 뻣뻣해집니다. 하루 6에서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따뜻한 목 찜질을 하세요. 특히 자기 전에 5에서 10분간 따뜻한 수건으로 목을 감싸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여섯째, 숙면을 취하세요. 수면 중에 몸은 회복됩니다. 충분한 수면은 근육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일곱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는 목과 어깨의 긴장을 증가시킵니다. 심호흡, 명상, 가벼운 산책 등으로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여덟째, 골반 균형을 유지하세요. 골반이 기울어지면 척추 전체가 비틀어집니다. 골반 스트레칭도 함께 하세요. 아홉째, 가벼운 목 마사지를 해보세요. 손가락 끝으로 목 뒤쪽과 어깨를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 열째, 꾸준히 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평생의 습관으로 만드세요. 이런 습관들이 여러분의 노후를 결정합니다. 지금 80대인 제가 아직도 건강하게 진료를 할 수 있는 이유도 이런 습관들 덕분입니다. 김 할머니는 89세에도 혼자서 산책을 다니고 요리를 하십니다. 반면 이 할아버지는 70대 초반에 거동이 불편해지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목 상태를 검사해보니 심각한 변형이 있었습니다. 꾸준한 치료와 운동으로 2년 후에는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노년의 삶의 질은 하루아침에 결정되지 않습니다. 일상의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배운 목 풀기 운동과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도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병원을 자주 찾지 않고도 스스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건강 장수의 비결입니다.